안녕하세요, 지성입니다. 항상 아침 식단이랑 점심 네 시에 먹을 거 준비해서 챙겨주고 팽이버섯도 항상 먹습니다. 약간 이렇게 태워서 먹으면 과자 먹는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 저는 무조건 생닭을 먹고 있고, 이게 소스닭을 흔히 맛있는 닭을 먹으면 제 기준으로 하루 일 킬로그램 정도 먹는데 백 그램 이, 삼천 원 합니다. 그럼 하루에 이, 삼만 원 정도를 소비하는 셈이고 한 달이면 단백질 값만 팔십만 원 나옵니다. 하지만 생닭으로 먹으면 십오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생닭으로 먹고 있습니다. 출근하고 있고 현재 도착해서 일 시작합니다. 회사 직원분들이 먹는 밥이고 이건 제 밥입니다. 오늘 운동 왔고 오늘 등가슴 터치겠습니다. 등 운동 메인인 뉴텍 토처 로우입니다. 이 머신은 광배근에 타겟이 되어 있는 머신이고 다양한 각도 조절이나 궤적이 일정해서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다음은 해머 high row입니다. One arm으로도 가능하게 좌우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머신이지만 프리 웨이트 느낌이 나는 머신 중 하나입니다. 너무 고중량은 사용 자제하고 반동 없이 지팅 없이 당겨주면 됩니다. 국룰 벤치입니다. 보통 벤치프레스 할 때 가슴 들라고 하면 허리를 미친듯이 꺾어버려가지고 파워리프팅 해버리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백 킬로그램를 들어도 가슴은 안 좋아집니다. 호흡으로만 가슴을 들고 허리랑 엉덩이는 패드에 무조건 다 붙이고 진행해야 합니다. Chested support row고 반동 없이 등 근육 집중이 가능하고 허리 개입이 적은 운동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바벨 로우보다는 조금 더 보디빌딩스러운 운동이라고 생각됩니다. One arm dumbbell row고 좌우 대칭 밸런스를 잡는 게 되게 좋습니다. 왼쪽 진행 시에 오른쪽 손, 발, 외복사근 등등 일정하게 오 대오 힘 실어서 진행해야 합니다. 체간이 막 흔들리면 의미 없는 노가다가 됩니다. 다음은 스미스 인클라인입니다. 요즘 정말 많이 하는 종목인데 그냥 윗가슴이 찢어지는 느낌이 바로 나고 안정적으로 뭔가 보조나 중량치기에도 좋고 제일 장점은 프리 웨이트처럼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운동이 너무 많아서 설명하기도 힘드네요. 무조건 중요한 거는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마시기 바랍니다. 진지하게 할 거면 뭘 할 건지 생각하고 배우고 최소 일 년은 해보시길 바랍니다. 집에 와서 마지막 식단 먹어줍니다. 되게 쉽지 않은 하루네요.